안녕하세요. 엄빠랑 나랑 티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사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사각형입니다. 오늘은 서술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입니다. 사각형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은 사다리꼴입니다. 점 리을에서 변 기역, 니은과 평행한 선분 리을, 미음을 그었습니다. 선분 미음 디귿의 길이와 각 리을, 미음 디귿의 크기를 구해봅시다. 자, 그림 그렸고요. 자, 생각 일입니다. 사각형 기역, 니은, 미음, 리을은 어떤 도형인가요? 생각 이. 선분 리을, 미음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가요? 생각 삼. 선분 미음 디귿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가요? 생각 사. 각 리을, 미음, 디귿의 크기는 몇 도인가요? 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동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각형 기역, 니은, 미음, 리을은 마주보는 두 쌍, 두 쌍의 변이 평행하므로 평행 사변형입니다. 자, 평행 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선분 니은 미음의 길이는, 자, 니은 미음의 길이는 똑같이 오 센티미터이고 선분 미음 디귿의 길이는, 자, 미음 디귿의 길이는 십일에서 오를 빼니까 육 센티미터입니다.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니은, 미음, 리을, 자, 니은, 미음, 리을, 니은, 미음, 리을. 자, 마주보는 각은 백오십사 도죠? 백오십사 도입니다. 따라서 각 리을, 미음, 디귿의 크기는, 자, 리을, 미음, 요 크기죠, 여기. 그러면은 백팔십 도 빼기 백오십사는 자, 얼마죠? 백팔십 빼기 백오십사는 육, 어, 이, 아이고, 이십육 도, 이십육 도입니다. 이것으로 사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사각형 서술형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